사진 출처 보건복지부 제공. 보건복지부는 9월 12일 GS25와 CU 편의점과 손잡고 위기임산부를 지원하기 위한 상담전화 홍보에 적극적으로 나선다고 밝혔다. 지난 7월부터 시작된 위기임신 및 보호출산 지원 제도를 통해 경제적, 심리적, 신체적으로 출산과 양육에 어려움을 겪는 임산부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16개 지역 상담기관과 전용 상담전화를 운영하고 있다. 위기 임산부는 1308번을 통해 언제든지 도움을 청하거나 가까운 상담기관을 방문해 맞춤형 지원을 받을 수 있다. GS25와 CU는 이번 협력으로 위기임산부 지원 활동을 사회적 책임의 일환으로 추진하게 되었다. 위기임산부와 그들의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 전국 1.8만 개 GS25 편의점 임신 테스트기 코너와 계산대에 홍보물을 배치 상담전화 1308의 인지도를 확대하고 있다. GS25와 CU는 임산부가 자주 찾는 임신 테스트기 코너와 계산대 앞 모니터에 상담전화 홍보물을 설치함으로써 보다 많은 임산부들이 위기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했다. 보건복지부 김상희 인구아동정책관은 편의점의 적극적인 참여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위기임산부 맞춤형 홍보를 통해 더 많은 임산부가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GS25와 CU가 보건복지부와 협력하여 위기임산부 상담전화 1308이 홍보를 전국적으로 확산함에 따라 어려움에 처한 임산부들이 보다 쉽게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편의점을 자주 이용하는 고객층을 고려한 맞춤형 홍보는 제도의 접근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GS25와 CU의 사회공헌 활동은 단순한 기업 책임을 넘어 우리 사회의 위기 임산부와 그들의 자녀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1308 상담전화의 인지도 확산을 통해 더 많은 임산부들이 제때 적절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가 요구된다.